안녕하세요. 무빙 트러커 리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 아, 십이일? 이월 십이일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맞죠? 예, 어제 금요일이니까.
잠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후방 카메라 연결이 해제되었습니다.
네, 이월 십이일 토요일, 토요일입니다. 자, 시동을 걸었어요. 현재 시각은 두 시 삼십사 분입니다. 이제 트럭을 앞으로 좀 빼서 저희 이제 펌프에 가서 기름을 조금 넣고 가야겠어요. 네, 다 준비해서 이제 가려고 합니다. 벌써 세 시 십사 분이 돼 버렸어요. 이야, 시간 잘 가네요. 일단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도 켰고요. 지피에스에다가 켄터키 주소를 먼저 넣어 보겠습니다.
삼백 피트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에이? 들어가는 거 아닌가? 들어가는 거 아니네. 돌아와야 되네요. 에이, 아닌데? 팔 번 탈라 그랬는데 왜 구글이 지금 딴 데로 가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Anyway, 여기는 팔 번은 들어가는 데가 없네요. 이야, 허허, 그래요? 그러면 돌아가야죠. 저처럼 돌아가는 사람들이 많은가 봐요. <laughs> 돌게 해놨네요. 예.
돌게 해놨어요. 길이 없는 거예요. 아, 이런. 그럼 러브스에서 나올 때 사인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제가 못 봤을 겁니다. <laughs> 자, 제가 워밍업 한 겁니다, 지금. 자, 구글 말 좀 들어야죠. 그쵸? 제가 너무 말을 안 들어요. 어디 볼까요? 분명히 사인이 있었을 거예요. 예, 여기 이제 이쪽에선 사인이 보이는데 트럭 스탑에서 나왔을 때 사인이 있어야죠. 여기에서 나올 때 사인은 특별히 없네요. 나오면서 있어야죠. 피닉스 가는 거는 예, 일로, 여기에는 사인이 있는데 러브스에서 나올 때는 사인이 없으니까 헷갈릴 수 있겠죠, 그죠? 예, 그래서 제가 헷갈렸던 겁니다. 자, 램프로 올라탔습니다. 새벽 세 시 이십사 분입니다. 이제 그 텍사스 쪽으로 가게 되면 지금 이제 두 시간 차이거든요. 버지니아하고는. 오늘 계속 두 시간 차이에 있게 될 것 같아요. 달려보자고요. 한 세네 시간 달리면 날이 밝아질 겁니다. 저는 제가 좋아하는 위성 라디오 들으면서 지금 차도 받아왔고요. 커피도 받아왔어요. 마실 게 두 가지나 있습니다. 따뜻, 따뜻한 차도 마시고 커피도 마시면서 해 뜰 때, 해 뜰 때 돌아오겠습니다. 갑니다. 네, 이제 여섯 시 이십삼 분이에요. 동쪽이 환해지고 있어요. 운전 지금 시작한 지는 세 시간 조금 지났습니다. 세 시간 조금 지났고요. 동쪽이 밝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여기 휴게소, 돌 많은 휴게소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뭐 어두워서 그냥 선만 보이네요. 실루엣들만. 그래도 멋지네요. 울퉁불퉁한 실루엣이 삐죽삐죽. 오른쪽에도 그렇고요. 그냥 살살 가야겠네요. 뒤에서 워낙에 일 차로에서 트럭이 세게 와서 살살 가겠습니다. 급한 사람 먼저 가야죠. 자, 점점 밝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요, 요 앞, 지금 앞에 있는 트럭들, 저런 트럭들은 언덕 올라갈 때는 힘을 못 쓰더라고요. 저 렌트 트럭인데, 렌탈 트럭들이 뭐 이렇게 엔진에 governor라고 하는 게 있어요. 통제장치. 그런 게 달려서 그런지 언덕에 올라갈 때 힘을 못 써요. 근데 이제 내리막 가면은 이제 또 빨리 갈 겁니다. 저 트럭이. 자, 휴게소에 트럭들이 꽉 차 있습니다. 멋진 휴게소에서 쉬고 있는 트럭들이 많아요. 자, 계속 달립니다. 동쪽으로, 동쪽으로. 네, 태양이 산봉우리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와, 금방금방 올라오네요. 선글라스를 좀 끼겠습니다. 와, 빨리빨리 올라오네요. 다 올라왔습니다, 태양. 근데 태양이 지금 가는 쪽 동쪽, 정동쪽이 아니고 약간 남쪽에서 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앞에 상황이 잘 보이긴 하는데, 근데 이제 좀 저 태양빛 때문에 시야가 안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휴게소까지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 잠깐 나왔어요. 엑싯으로. 여기가 뭐 트럭을 잠깐 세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자, 현재 시각은 일곱 시 십칠 분. Off duty로 바꾸고요. 한 시간 휴식하면 태양이 어느 정도 없어질 거예요. 그럼 그때부터 또 달리면 됩니다. 자, 쉬었다 가자고요. 네, 이제 태양이 조금 어느 정도 올라갔어요. 저도 지금 한 삼십 분 자다가 일어났습니다. 어, 잘 잤어요 또. 여기 이제 트럭 스탑이 지금 여기 처음 들어와 본 데인데요.
조금 이쁘게 재밌게 생겼어요. 캠핑 트럭들도 많이 있고요. 여기 들어가서 뭐 살 게 있는지 봐야겠어요. 진짜 정갈이야? 진짠가? Is this real scorpion inside?
I'm assuming so.
할라피뇨 honey가 있어요? 아, 할라피뇨 올리브가 있네요. 아, 이거 맛있더라고요. 이것도 조금씩 먹어. 칠 불? 칠 불이면 싼 건가? 오, 피칸이 원래 이렇게 생긴 거구나. 피칸. 안 깐 피칸인가 봐요. 어, 이십구 불이네요. Shell, 그 껍데기 쌓여있는 피칸. 가볍네요. Just take these three. Thank you. You too. 사인판이 참 이쁘네요. Rafter Jerky. 온라인으로도 오더할 수 있대요. <laughs> 샌프란시스코, 여기서부터 샌프란시스코는 천백이십 마일. 워싱턴 디씨 우리 동네네요. 이천이백오십삼 마일. 포틀랜드 오레곤은 천사백팔십팔 마일. 다 써놨어요, 여기다가. 자, 오늘 제가 가려고 하는 거는 없네요. 알버커키는 사백 마일, 샌디에고 오백사십오 마일. 예, 제가 샌디에고서부터 왔으니까 오백사십오 마일 달려온 거네요. 예, 이거 사인 이쁘네요. 그죠? 와. 그럼 앞에는 똑같이 써있나? 어, 이건 또 다른 거네요. 그랜드 캐년 삼백육십. 주소는 셧다운 되겠네요. Close 했어요. 그냥 저는 꿀하고 올리브하고 그 뭐라 그래요? 그거. 뭐 말린 거, 과일 말린 거 샀습니다. 어, 밑에 거가 좀 느슨해졌어요. 한 번씩 당겨주고 됐습니다. 위에도 또. 네, 두웨인스 무슨 조그만 구멍가게에서 출발해서 가고 있어요. 여기는 이제 보위예요.
마일 앞에서 오른쪽 좌측으로 진입하세요.
보위. 보위라는 도시더라고요. 자, 고속도로로 들어갑니다. 네, 이제 애리조나주가 끝나가고 있어요.
뉴멕시코가 저 앞에 보이는 산들은 다 뉴멕시코입니다. 뉴멕시코 welcome sign이 보입니다. 노란색이에요. 다 함께 외쳐봅니다. <laughs> Welcome to New Mexico. 자, 멋진 뉴멕시코 주에 들어왔어요. 또 달려볼게요. 뉴멕시코 이제 조금 가다가 주유를 한번 하고 가야 돼요. 제가 지금은 이제 오십 갤런씩 계속 주유를 하고 있어요. 저번 달에 아시다시피 제가 일을 별로 안 해서 천 갤런을 도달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샤워가 어제부로 다 썼어요. 샤워 그 일곱 개가 있었는데 이제 다 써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다 모아야 돼요. 이제 아, 일곱 개가 있었던 게 아니고 이번 달 시작할 때 일곱 개가 있었는데 계속 주유하고 뭐 하고 쓰, 그 계속 써서 뭐 없어진 거예요. 지금 나온 지 이십일 일 됐는데 일곱 개, 일곱 번만 샤워한 거 아닙니다. <laughs> 계속 주유하면 또 생기고 생기고 그래서 계속 써왔는데 어제부로 다 썼어요. 그래서 오늘, 어, 오늘 아침에 제가 기름 넣었죠. 예. 이제 샤워 하나 생겼고 이제 또 조금 가다가 오십 갤런 넣으면 또 샤워 하나 생기고요. 계속 이제 오십 갤런씩 주유하다가 이제 텍사스 가서 만땅 한번 넣을 거예요. 거기가 기름값이 좀 싸니까. 그래도 거기 가서 가득 넣고 그러고 가면 이월 달에도 천 갤런은 못 채울 것 같아요. 워낙 날수가 적어서. 네, 이런 식으로 그 럽스에서 오십 갤런씩 주유하면 그 샤워가 하나씩 생깁니다. 음료수도 하나 생기고요. 그래서 천 갤런 쓰면 좋아요. 다음 달 그냥 무적, 무제한이기 때문에. 자, 트러커의 샤워 사용 설명서였습니다. 자, 계속 달려볼게요. 네, 이제 방금 럽스에서 기름도 주유하고 서브웨이 하나 샀어요. 빵 먹으면서 가려고요. 샌드위치, tuna 샌드위치 샀습니다. 배가 살짝 고프네요. 이제 샌드위치 먹으면서 뉴멕시코주를 빠져나가겠습니다.
네, 여기는 라스 크루시스입니다. 제 알아, 이거 정확하게 발음을 보니까요, 라스 크루시스라고 하더라고요. 라스 크루시스. 멕시, 뉴멕시코주 최남단 도시예요. 저번에 제가 여기 샌디에고로 갈 때 화이트샌드 지나서 여기 라스 크루시스 월마트에서 하룻밤 묵었었잖아요. 여기 라스 크루시스가 한눈에 다 내려다 보입니다. 오른쪽에 로드러너가 있습니다. 로드러너. 저 새는 못 날르더라고요. 달리기만 엄청 빠르고. 저 로드러너 나오는 만화 애들 때 본 거 기억하시죠, 다들? 닉닉 닉닉 그러면서 달려오는 만화잖아요. <laughs> 멀리서부터 픽 소리 내면서 와가지고 닉닉 닉닉 그러면서 지나가고 그랬을걸요. 그런 자료 화면이 있는가 모르겠어요. 자, 아시는 분은 아실 거고, 로드러너 나오는 그 만화. 네, 이제 뉴 멕시코 바이바이. <laughs> You are now leaving New Mexico. 자, 뉴 멕시코를 떠났어요. 바로 이제 텍사스로 들어갑니다. 텍사스입니다. 자, 여기 텍사스 welcome sign입니다. Welcome to Texas. <laughs> 예, 텍사스까지 왔어요. 이제 이제 텍사스를 이틀에 걸쳐서 통과해야 돼요. 하루에 다 통과 못 하잖아요. 여기는 너무 길어서. 그래서 오늘 아직도 한 이백삼십 마일 정도 더 가려고요. 계획은 이렇게 세웠습니다. 오늘하고 내일 많이 좀 가고, 세 번째 날은 그냥 천천히 천천히 그 창고까지 가보자고요. 오늘은 끝까지 계획한 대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엘파소, 저번에 제 강아지 교자, 교자하고 같이 와서 털 깎고 그런데 그 동네예요. 자, 갑니다. 엘파소 들어가 보자고요. 다운타운. 네, 참 많이 오는 것 같죠, 여기요. 엘파소. 저기 이제 후아레스, 멕시코 도시가 보이고 있어요. 후아레스 도시가. 전에 제가 살던 인천에 어렸을 때 살던 송림동, 숭의동인가? 숭의동. 저렇게 생겼어요. 언덕에 집들이. 지금도 그런가 거기요? 아직도 그, 아직도 그렇죠?
애들하고 골목에서 공 차고 놀던 <laughs> 몇 년 전이죠, 그러면? 한 사십 년 됐겠네요. 사십이 년, 사십일 년 전에 제가 살던 동네도 저렇게 생겼었습니다. 지금 저는 이쪽 건너편에서 살고 있네요. 오랜 시간이 지나서 네, 세월이 많이 흘렀습니다. 자, 이제 후아레즈도 끝났어요. 빨리 후다닥 다운타운 통과하고 제가 목표했던 아직 이백십 마일이나 남았어요. 운전할 시간은 세 시간 반 남았으니까 아직 충분합니다. 자, 갑니다. 네, 이제 백 마일 남았습니다. 백 마일. 네, 드디어 럽스가 보입니다. 럽스에 다 왔어요. 여기, 어, 여기 좋은 자리가 하나 있네요. 여기다 세워야겠어요. 자, 이제 트럭은 저쪽에 세웠고요. 이제 저는 럽스에 가서 오늘은 라면 끓여 먹으려고 그랬는데 귀찮아서 컵라면 먹을 거예요. 그러면 요거 팔도 김치라면이네요. 요거하고 햇반하고 치킨 몇 조각 사서 간단하게 먹겠습니다. 뭐 다음 주면은 이제 집에 가서 또 실컷 먹을 거니까요. 적당히 먹고 다녀야죠. 날씨는 맑은데 선선하네요. 날씨가. 이쪽은. 자, 들어가서 햇반 데워서 나오겠습니다. 네, 제 장바구니에요. 여기다 잔뜩 다 샀어요. 햇반도 데웠고요. 라면도, 컵라면도 데웠어요. 트럭으로 돌아가자고요. 오, oversize load네요. 트럭.
캐나다 거? 어? 트레일러만 캐나다고? 어, 트럭은 미국 트럭이네요. 희한하네. 들어가서 맛있게 밥 먹고 오늘 하루를 마감하겠습니다. 운전 육백오십오 마일 했고요. 수고 많이 했습니다. 이 오버사이즈 트럭, 트럭을 세울 데를 찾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자리가 넓으니까 지금 저희 갖다가 딱 대면 되겠네요. 저 넓은 자리에다가. 자, 저는 들어가서 오늘 하루를 마감하고요. 내일 또 새벽 일찍 출발해서 가겠습니다. 계속, 어이구, 문도 안 잠그고 나왔네. 허허, 참. 자, 들어갑니다. 육백오십오 점 사 마일 운전했네요. 오늘은 운전 좀 했어요. 육백오십오 마일이면 한 천 킬로미터 정도 운전한 거네요. 예, 조금 그래도 웬만큼 했죠? 자, 이제 저는 밥을 먹어야겠어요. 배가 엄청 고프네요.